대구시가 전국 최초 노사상생 협력 모델의 거점 공간으로 조성한 노사평화의 전당이 지난 삼 일 문을 열었습니다. 노사평화의 전당은 국내외 노사 모범 사례를 전문적으로 교육, 연구, 홍보하고 체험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천십칠 년 고용노동부 공모사업에 선정돼 총 이백억 원을 투입해 건립됐습니다. 부지 만 육천오백 제곱미터에 지상 삼 층, 지하 일 층 규모로 달성군 구지면 국가산업단지 내에 들어서 교육 모의체험관과 근린 생활시설, 다목적 홀과 교육 세미나실 등의 공간으로 조성됐습니다. 특히 방문하는 관람객들의 흥미를 유발하고 노사상생의 소중함을 일깨우기 위한 상설 전시관이 마련됐습니다.
오늘 이 공간은 사실상 노동자들을 위한 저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또 시민들께서 노사상생과 또 노동 가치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교육하고 또 연구하고 체험하는 또 시민의 소통 공간이기도 하다고 생각합니다.
전당은 연중 운영하며 전시체험관 관람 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. 시는 앞으로 다양한 노사상생 프로그램을 개발 운영하는 한편 교육청 등 공공기관과 기업, 노사단체, 유관기관 등과 상호 연계 지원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온오프라인 홍보 등으로 시민들의 관심을 유도할 계획입니다.